예, 전판에 생존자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도 좀 버스를 탔고요. 그다음 막판에 다른 생존자가 갈고리 걸렸는데 그것마저도 그냥 구출해 나가네요. 야, 진짜 고인물들입니다. 아, 저는 그냥 다 나온 줄 알고 그냥 나갔는데 보니까 막판에 한 명 붙잡혀 있더라고요. 야, 저 어떻게 구하나 했는데 확실히 살인마 한 방이 없으니까 이게 구출하기 힘드네요. 자, 대풍이가 내가 스킬 못 꼈더라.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아, 대풍이 죽기사기 껴야 되나? 대풍이가 죽기사기가 아, 있구나. 근데 대풍이 리더를 뺄까? 이걸 뺄까? 아, 리더 빼고 죽기사기 넣자. 아니다, 아니다. 그냥 대풍이는 리더로 하자. 어차피 내가 뭐 이상하게 어, 이게 제가 가능하면 좀 캐릭터들 스킬들 너무, 너무 비슷하게 안 하려고 그래요. 왜냐면은 좀 그러면 좀 재미가 없어지니까 가능하면은 그 해당 캐릭터만의 고유 스킬 좀 쓰려고 그래요. 근데 물론 안 쓰는 경우도 종종 나 있긴 한데, 아담 프란시스나 데이비드 킹 같은, 아, 아담 프란시스의 경우에는 좀 이제 도저히 쓸만한 스킬이 없어서 없거나 아니면은 제가 활용, 아니면 활용을 못해서 아예 안 쓰고요. 팽민이도 원래 팽프린트 썼다가 팽프린트보다는 약간 죽기 사기하고 이제 죽기 사기 쓰는 게 나을 것 같다 싶어서 최근에 그냥 팽프린트 뺐습니다. 어쨌든 너무 이게 캐릭터들 스킬을 통일시켜버리, 통일시키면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대풍이는 그냥 대풍이답게 그 리더하고 자기증명 꼈습니다. 뭐 정 안 되면은 뭐 죽기 사기 끼긴 껴야 되긴 할 텐데 그래도 최대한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대풍이, 하필 대풍인데 맵도 이거라. 야, 최악이다. 어그로 끌리는 의상인데 어그로 끌 스타일인데 발전기 저 있고 발전기 아래 있구나. 뭐야, 살인마 나갔네? 다시 할게, 다시 게임 플레이할게요. 뭐야, 아, 살인마가 나갔네. 빡. 근데 솔직히 이 맵, 이 맵이 이게 생존, 이게 살인마한테 제가 빡치는 맵 중에 하나긴 해요. 이 실내, 아, 실내 맵들 있죠. 이게 전구 전용 맵, 식, 어, 야, 전구 전용 맵, 그 다음에 데모고르곤 전용 맵, 그리고 직, 아, 방금 전에 나온 직소 전용 맵, 이 세 개는 살인마들한테 있어서 진짜 최악의 맵입니다. 진짜 장애물도 많고 잘 안 보이고, 게다가 또 발전기 웬만하면은 그 구조물, 그냥 건물 웬만하면 웬만해서 이제 맵 뭐 이게 뭐냐 그 맵 중에서 몇몇 맵들 제외하면은 대부분, 어, 대부분이 이제 발전기가 거의 한, 한 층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이 맵은 절반은 지하, 절반은 위치, 절반은 아래층, 절반은 위층에 있다 보니까 이게 잘하는 살인마 아니면은 되게 커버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그냥 저, 방금 전 살인마도 그냥 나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해는 해요. 저거 저 맵 제가 해, 살인마로 해봤는데 진짜 거지 같아서 발전기 커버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보통은 이제 십구 전용 맵이나 배드엠 유치원 아니면은 이제 그, 그 뭐냐 톱구 전용 맵 있잖아요. 톱구 전용 맵 중에서도 이제, 이제 위층 큰 높은 건물에 있는 발전기 이런 거 있긴 한데, 그런 것들 제외하면 대부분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는 다 그냥 일-, 아, 같은 층에 있는데, 그래서 저렇게 식, 어, 저, 직소 전용 맵의 경우에는 이제 절반은 아래층, 절반은 위층 이렇게 있어서 살인마들이 좀 잘하는 사람 아니면 힘들 거예요. 다행히 살인마의 헌신으로 저도 고통에서 벗어났죠. 저도 저 맵 되게 싫어하는데. 그러니까 배드엠 유치원 같은 경우에도 뭐 많아봐야 한 두 개 정도가 좀 건물 위층에 있고, 그 다음에 어디냐, 그 전, 십구 전용 맵이죠. 제가 맵, 그 맵 제가 이름을 잘 못 외우는데, 그 십구 전용 맵의 경우에도 발전기 한 두 개 정도는 위층에 있어요. 톡구 전용 맵의 경우에는 때에 따라서 톡구 이제 그 맵 한가운데 이, 이, 삼, 이 층짜리 건물 있죠. 그 건물 위에 이 발전기 하나 이렇게 뜨는 거 아니야? 이 맵이죠. 이 맵. 이 맵에서 보통 좀 여러 가지가 형태가 있긴 한데, 거의 가운데쯤에 이제 이 층 이상 되는 건물 구조에 발전기 하나가 있는 게 있어요. 혹시 그거 아니면은 이 맵 발전기 나머지 여섯 개는 대부분 이제 아래층에 있기 때문에 살인마들이 발전기 그냥 커버하는 게 쉽죠. 예, 근데 말하다 보니까 설명이 잘 안 되는데, 아, 지금은 이, 지금은 이걸로 나왔네요. 근데 이제 하신 분은 알겠지만, 그 위층 건물 있잖아요. 그 뭐냐, 이렇게 이런 도축장 같은 거 말고, 제가 리더하고 자기 증명 꼈기 때문에 발전기 좀 빨리 돌아갈 겁니다. 자, 일단 이 판에 그냥 같이 발전기 돌려야 되겠다, 돌아다니면서. 그러니까 이 맵의 경우에 이제 딱 이런 도축장이나 이런, 이런 작은 집 같은 이런 좀 약간 큰 갈색 구조물 말고, 그 이, 삼 층 된, 이, 삼 층 구조된 그 건-, 건물이 있어요. 그 건물에 나, 그 건물 위층에, 위층에 나오는 발전기 하나 제외 빼면은, 어, 무적, 나머지 발전기 여섯 개는 전부 다 아래층에 있기 때문에, 그 다음 이 맵은 좀 낫죠. 야, 얘 바비큐 칠리 있는 것 같은데? 아, 그냥, 뭐야, 이거. 야, 덧밟을 뻔했다, 나 진짜. 어우, 큰일 날 뻔했네. 야, 누가 퍼진 거냐? 야, 안 돼, 안 돼, 아, 야, 야, 안 돼, 저쪽이, 야, 저쪽이냐? 야, 씨. 피하자, 피하자. 방금 전에 저 판자에 있었는데, 갑자기 애가 치료 안 하고 이상한 행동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막 밑에 덫이 있었네. 야, 나 진짜 덧밟았으면은 내가 잡혔다, 저거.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 덧, 솔직히 말해서 이거 덧구 아오지면은 구출 저 못 갑니다. 덧구 아오지, 아오지, 덧구 아오지에 걸어서 제가 구출 갔을 때 성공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아, 한 번 있는데, 한 번 있을 수도 있겠다. 근데 대부분이 실패했어요. 야, 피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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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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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야, 나 안 쫓는 거 봐라. 아니, 야, 대, 대신 맞아주려고 하는데 덧구가 저 절대 안 쫓아요. 아, 자, 아오지 왜, 아, 빨리 아오지 구해. 아, 미친. 게임, 터, 게임 망했다. 야, 못 구하, 야, 못 구하니, 이거. 못 구하겠다. 뭐야, 덧구. 나 못 본 거니? 아, 야. 아, 덕구가 좀 왔다 갔다 했구나. 아, 이래서 그냥 덕구일 때 구출할 게 아니라 발전기 돌렸어야 되는데. 아, 야, 내가 구출했어야 맞네. 이게 이 픽, 저, 이게 이 픽이 지금 부상당 상태였구나. 아, 이거.
살인마 근데 너무 잘, 그, 아까 제이크박을 쫓더라고요. 저 어그로 끌 줄 알아. 제가 어그로 끌려고 그랬는데. 이거는 그냥, 어쨌든 이제 혼자 남으면 개구 생명 되니까, 생명이 열리니까, 그냥 자살할게요. 그렇게 해서도 어떻게 운 좋게 개구라도 발견하면 나가야지. 야, 이거 한순간에 훅 갔다, 이거, 덕구한테. 아, 이게 덕구가 더 생각보다 잘 까네요. 전 아까 운 좋게 덫 안 밟은 거고. 자, 바프, 예, 바프를 올려봤자 의미가 없죠. 어차피 내려갑니다. 예, 탈출할 것인가, 이 매우는. 안 되겠다, 이거. 야, 빨리 가라, 빨리 가라, 빨리 가라, 그냥. 야, 이거 나갔다. 대박. 그냥 대풍이, 그니까 자, 아, 이거 근데 이거 덫에 걸린 거기 때문에 한번, 자, 어, 한번 그냥 지금대로 가봐야 되겠네요. 죽기 살기 늘지 말지를.